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저번에 어, 보트 입문하는 친구가 드디어 보트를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부 동반을 해가지고 어, 문어 잡으러 한번 나와봤는데 어, 친구하고 제수씨는 아직 문어를 못 잡아가지고 오늘 그쪽에 문어를 잡을 수 있도록 시다발을 열심히 해가지고 얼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 <laughs>
출발하자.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바람은 적당히 불어주고 바다도 잔잔하고 가을 하늘이라서 그런지 상당히 좋네요. 제수씨하고 친구가 문어를 꼭 한 마리씩 잡았으면 좋겠는데 어, 저도 못하는데 뭐 가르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주주 초리도 가야 된다. 초리도 바로 가자. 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초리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저 갑오징어 하거든. 갑오징어하고 같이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고정을 시켰고요. 여기서 갑오징어하고 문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물이 다 젖었다. 어? 다 젖어 상관없다.
<laughs>
늘 그런 거다. <laughs>
해명에 시다발을 하려니까 이 가이드비를 가네. <laughs> 아이고, 잠시 기다리는 동안 커피.
잘하고 있어. 커피 한 잔 한잔 해라.
성시 갑오징어 할 거라. 어, 성시 갑오징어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봉돌 하나 달고 나머지 애기 세 개. 저시 이게 갑오징어 채비인데 이, 이래갖고 어, 한 마리 잡겠나.
해야 되는데.
오늘 막 이래 설명 듣고 사고 한번 치봐라. 오늘 오늘 막 몇 마리 잡나. <laughs>
사고 친, 손이 사고 친가 이거 진짜.
아이고 정신없어. 어, 잡아 잡아 잡아. 낚시 낚시 힘주고. 어이 놀래. <laughs> 아니 힘을 주라니까 내 쪽으로 땡기라고.
이제 이제 낚싯대 놔라.
<laughs> 아니 됐어 됐어. 낚시 치우고 바닥에 대라니까.
그 부분은
그래서 바닥에 대이는 걸 항상 확인을 해라는 거지.
처음에는 풀어주고
많이 올리면 안 돼. 그렇지. 그, 그 상태에서 초예민하게 똑바로 해봐라. 아니 그러니까 수시로 확인을, 수시로.
확인을 해란다 수시로.
제발 말 좀 들어라.
<laughs> 저는 문어하고 갑오징어를 병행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시 뭐하노 이럴 때 좀 뭐 한번 보여주라.
아, 힘드네. 오 됐나?
친구는 뭐 저하고도 친구지만은 와이프, 와이프하고 제수씨도 서로 또 친구입니다. 그래서 뭐, 뭐 좀 가장 좀 편하죠. 오늘 그래도 가을 날씨라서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고무보트도 많이 보이고 개인배도 많이 보이네요. 저 아는 키스야?
원캐서.
아이고 가이드비질 이 고등어부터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저 문어 안 잡히고 저 저래가 저 지루해가 안 할란다.
야, 니는 손을 누르면 가라. 어? 안 돌려도. 나 누르는 거. 다음에 내 저거 사줘.
<laughs> 내가 쓰는 거 요거 오만 원, 뭐 육만 원.
니는 많이 잡아야 되겠네. 잡아줬다, 이가.
그게 맨날 좋은 거 쓰니까 많이 잡지. 오늘 뭐 저 저희는 못 잡아도 친구하고 저수지하고 한 마리씩은 잡아봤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 어, 왔다. 뭔데?
바다 떨어질 뻔. <laughs> 아이씨.
아, 아, 느낌 딱, 느낌 좋았는데, 오빠야.
재우씨, 갑오징어 맛있지? 그만큼 잡기 힘든 거야. 집중을 하라고. <laughs> 용왕님 한 마리만 주세요.
한 마리가 되겠나? 네 명이 왔는데. <laughs> 네 명이 왔는데.
네 마리만 주세요. 그러면 살짝 살랑살랑하다 쑥 당기는 이거 한 번만 느껴보면 한, 한두 마리만 딱 잡아보면 감 오는 기라.
어.
처음에 그 감을 모르니까 뭔지 입질이 들어오는 건지 이제 좀 있으면 바로 잔다.
<laughs> 잡았네, 진짜.
<laughs> 첫 스타트인데 용왕님 한 마리만 좀 보내보세요. 이거 좀 영상 하나 살려봅시다.
이래 잡기가 힘들다. 노래라도 좀 들을까? 뭐를 하노?
<laughs> 포인트 이동.
그냥 가면.
채비를 걷어주세요. 오! 아니 아니 아니. 저 니 거기서 혼자 많어. 아유, 오늘 한 마리 잡겠습니까? 이래가 사람 잡겠습니다. 아, 포인트 옮기자마자 막 다 쳐다보고노. 내 일할 줄 알았다.
복고장이.
아휴, 이 배 두 대를 운영하려고. <laughs> 저저 한 마리 있네 저게.
자, 합시다.
네 명 있어 지금. 낚시를 한 마리도 못 하고 지금. 첫 스타트 어종을 잘못 정했다 이거. 메가리하고 씨 부글부글 하는 거 이런 거.
오!
<laughs> 이야, 여왕님 한 마리만 지금 스타트를 한번 해봅시다. 옆에 여자들 시끄럽게 해서 집중도 안 되고.
좋아, 좋아, 좋아. 왔다.
왔습니다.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왔다. 어.
크진 않은데 제발 플리즈. 그렇지.
오. 딱, 이 정도면 괜찮겠다.
<laughs> 이 정도면 딱 봐도 <laughs> 한번 해보세요.
아, 근거히 왔다. <laughs> 오, 그래, 잡았다.
에이씨. 예, 이 좀 들고 있어 볼래?
얼마만이고? 선이야, 얼마만이고? <laughs>
씨알 좀 작지만은 <laughs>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도, 오, 신랑 물꼬를 태우는데?
에이, 이, 아니, 이, 이런 거 채미 채리면 안 되는데. 너무 작는데.
오, 오, 오,
왔습니다. 호, 이 자리에서 이것도 씨알 좀 된다. 어, 바로 밑에서 이거 좀 씨알 된다.
그래, 왔다, 왔다.
그렇지. <laughs>
오,
에, 아까 하고 씨알 비슷비슷한데. 어, 이거 포인트다. 그래.
오,
<laughs>
오,
뭐하노 너도. <laughs> 오늘 내 날이다. <laughs> 문신.
오. 정신 기다리라.
문신 남편이라서 그렇습니다. <laughs> 어, 우리 오빨이 맞는갑다.
<laughs>
우리가 지금 오, 오.
오, 우리는 오빨이다, 오빨. 왔습니다.
어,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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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제발 플리즈 천천히 가면 천천히, 천천히.
오, 오빠.
어, 쉬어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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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라.
쉬어야 된다. 제발 플리즈.
어, 아,
역전, 역전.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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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laughs> 어, 화이팅, 화이팅. 세 마리째. 이거 포인트 잡았다, 포인트. <laughs> 예.
오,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어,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못 잡는다.
<laughs> 예.
오빨이라 했지, 오빨.
Nice, nice, nice. 그 집중을 해라.
박수도 못 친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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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아니, 친구를 잡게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이거 하고 안 되는데, 이거.
그래.
시동 켜봐라, 해요. 시동 켜고 저 뒤쪽 모자섬 있지? 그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 이, 이거 빼라.
소리도 앞쪽에서 해봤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낚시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소쿠리섬에 가서 점심을 먹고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저쪽 소쿠리다.
야, 오늘 나다. 어, 저거 저, 저 어디라노? 저쪽에 화장실 옆에 손 씻는데 갔다가
어, 물하고 다 있다. 간단하게 먹자. 많이 안 먹어.
지금 시간이 한 두 시 정도 됐는데 오늘 친구랑 문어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아쉽게 친구하고 제수씨가 한 마리씩 손맛을 좀 봤으면 좋았는데 그게 많이 아쉽네요. 다음에 다시 도전하는 걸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만 낚시하고 전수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